엄마는 맨날 독서록 썼냐 그러고 숙제했냐 그러고 준비물 챙겼냐고 잔소리만 해. 말대답하면 혼나서 답답해.
사실 엄마 아빠의 말씀은 통역이 좀 필요해. 그래서 숙제 했니? 준비물 챙겼니? 를 통역해봤거든? 우리 귀한 아들 숙제 안 하고 준비물 안 챙겨서 선생님께 혼날까봐 걱정돼. 또는 엄마는 네가 책임감 있는 사람으로 자라면 좋겠어. 로 해석이 되는데 맞는 것 같아? 앞으로는 엄마가 잔소리하실 때마다 너도 그 속에 담긴 진짜 뜻을 한번 해석해봐. 아마 짜증이 조금 덜 날 거야. 그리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지. 저를 걱정해서 그러시는 건 아는데 너무 많이 하시면 그냥 건성으로 대답하게 돼요. 사실 잔소리를 이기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하나 있긴 해. 잔소리 하실 일이 없게 미리 잘 챙기는 거. 처음부터 모든 일을 다 미리 할 수는 없겠지만 하나씩이라도 내가 미리 챙겨서 해보기. 어때?
나를 바라보기.
나는 엄마의 말씀을 잔소리라고만 생각하고 듣기 싫어하는구나.
스탑!
아, 듣기 싫다 하는 그 마음을 일단 멈춰봐.
다르게 생각해봐.
잔소리를 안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?
생각을 바꿔서 다시 입력하자.
엄마의 잔소리를 멈추게 할 방법을 나한테서 찾아보자.
높여봐. 기억나니 우리 그날 그 노래.